안녕하십니까. 8월 11일 생명교회 생명대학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사도신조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질문과 답은 황대우 편역의 문답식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를 따릅니다. 12문부터 15문까지입니다. 12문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으로 한시적 형벌과 영원한 형벌을 동시에 받았는데 어떻게 이 형벌을 피할 수 있고 다시 은혜를 입을 수 있으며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습니까? 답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의가 만족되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나 타인에 의해 하나님의 의에 대한 완전한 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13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스스로 이 값을 지불할 수 있습니까? 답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빚을 증가시킬 뿐입니다. 14문입니다. 그럼 우리를 위해 그 값을 대신 지불할 수 있는 피조물이 있습니까? 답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빚진 것으로 인해 결코 다른 피조물을 처벌하기를 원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둘째, 어떠한 피조물도 죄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의 짐을 감당할 수 없고 그 진노로부터 다른 피조물을 구해낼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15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중보자와 구원자를 위해 찾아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은 이런 분을 찾아야 하는데, 즉 참되시고 의로우신 사람이면서 또한 동시에 모든 피조물보다 강하신 분, 곧 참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입니다.
위에 네 질문에 대한 답을 읽으시고, 질문과 답을 읽으시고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2문에서 한시적 형벌과 영원한 형벌이란 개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시적 형벌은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는 죽음까지 해당하는 형벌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시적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생명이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 받은 형벌, 이제 그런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고요. 영원한 형벌은 요한계시록에 언급하고 있는 둘째 사망, 곧 불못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그 육신의 죽음 이후에 그 이후의 형벌을 영원한 형벌로 봐야 되겠죠. 지옥, 예를 들자면 천국에 못 갔으면 지옥에 가는 것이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불못에 가는 거. 이게 이제 영원한 형벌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이 형벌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담이 범죄한 것에 대한 그 형벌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의, 이게 이제 만족돼야 되겠죠. 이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우리 자신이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자신이 그 하나님의 의에 그 충족을 주면 될 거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우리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 나와 있는데, 율법을 다 지키면 되겠죠. 모세 오경 또 모세 율법을 지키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법적인 방법입니다. 다른 만족의 방법은 다른 이가 대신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만족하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다른 한 가지는 다른 이가 대신 만족시켜 주는 것이다. 이제 이게 복음적인 방법인 것이죠. 사람은 원죄를 전가받아 태어나기 때문에 이미 죄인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죄인입니다. 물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원죄를 인정하지 않는 그 신학도 있습니다. 펠라기우스 그 주의 같은 경우는 원죄를 인정하지 않죠. 그렇지만 펠라기우스 주의를 따라가는 신학은 지금 없습니다. 정상적인 개신교 신학에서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들은 모세 율법을 지키면 구원에 이르는 길이 있었습니다. 모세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에 이르는 거죠, 그들은. 이 시내산 언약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지키면 구원에 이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모세 율법을 지키면 구원을 받겠죠. 그러나 이 율법을 지킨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 율법을 지켜서 의인 된 사람은 없죠. 로마서 3장 9절에서 12절 보면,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3장 10절 기록된 바 의인은 하나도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11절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12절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율법을 지킴으로 그 의인인 사람은 하나도 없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기록하지 않았는데 어떤 질문을 해볼 수 있냐면, 아브라함의 언약과 그 모세 언약, 시내산 언약을 통해 가지고 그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는데, 그러면 그 이스라엘 그 언약을 맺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구원받은 사람이 있는가? 예수님 오기 전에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있다고 생각하죠. 다윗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구원받았을 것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사무엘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어떻게 볼 것인가? 그들은 죄를 지었지만 제사를 드렸잖아요. 그 모세 율법에는 죄가 속해지는 것이 있었죠. 소나 뭐 양이나 이런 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죄 지은 것이 속해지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모세 율법대로 해왔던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죠. 포로 때는 제사를 드리지 못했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제사를 드리지 않고 회당에서 하나님 말씀을 보고 뭐 이런 걸로 흘러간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그런 사람들은 어떠할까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우리가 그것은 답하기가 어렵습니다. 답하기 어렵다라는 것으로 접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하나님께서 그것은 심판하실 영역이다라고 남겨둬야지 우리가 명확하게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지만 분명히 율법으로 본다면 모세 율법에서는 그 율법을 지켜야 되고, 그리고 이 제사를 드리면서 그 죄가 속죄도 하고 이런 또 번제 또 이런 것을 통해서 죄 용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화목제를 드리고 이러면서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과의 언약이 계속적으로 되고 구원받은 사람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역은. 결국 죄인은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한 어떤 행위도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공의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죄를 짓는다는 거죠. 계속적으로. 그래서 누군가에 의해서 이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한 대가 지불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가 심판을 대신 받든지 혹은 부채를 대신 지불해 주는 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킬 수 있는 분은 특별한 존재여야 합니다. 그분은 참된 인간이어야 인간을 대표하고 또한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인간의 죄값을 치를 수 있으며 또한 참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신적 공의를 완전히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이 중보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원한 형벌에서 죄 용서를 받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다라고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그 공의를 만족시키고 하나님께서 그 공의의 심판을 통해서 죄를 지은 자는 다 죽는다라고 했을 때에 그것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의 심판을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은 대신 죽은 누군가가 필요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시다. 우리는 이렇게 이 문제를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 영역은 중요합니다. 이것을 정확히 아는 것은 중요하고 이 부분을 우리가 명확하게 인식하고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확고하게 세우고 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문제와 또 오늘 이 답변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기도로 마치죠. 마치고 오늘 생명대학 요리문답 다섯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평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